하나님은 언제 감동하실까요? 하나님은요, 감사에 감동하는데 특히 어떤 감사에 감동을 하냐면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감사할 때, 그때 하나님은 감동하십니다. 내가 그 감사에 감동을 해야 돼요. 그럴 때 그 감사를 통해 남이 감동을 하면 하나님도 감동을 하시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 감사하기 어려울 때 감사를 할 때 내가 감동을 하고 남이 감동을 하고 하나님이 감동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아픕니까? 아파서 감사. 속을 썩입니까? 속을 썩여서 감사. 물질이 어렵습니까? 물질이 어려워도 감사. 할렐루야. 인간관계가 좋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 감사를 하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어떻게 해요? 감동을 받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누군가 나의 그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이 감동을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감동할 때 하나님이 감동하고, 하나님이 감동하면 사람도 감동해요. 믿으시면 아멘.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감사거리를 주시는 겁니다. 감동을 받으셔서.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감동했냐 안 감동했냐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나의 감사로. 누군가 나의 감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이 나의 감사 소리에 감동하면 하나님도 감동한 겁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감동하고 있으면 남도 감동하고 있습니다. 내 모습에. 근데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감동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번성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남을 감동시키십시오. 특히 셀 리더를 감동시키시고 교회 성도들을 감동시키시고 가족을 감동시키시고 자기 자신을 감동시키십시오. 하나님이 감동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요, 내일로 미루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감사입니다. 특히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할 상황이 안 될 때, 그때 여러분, 그럴 때도 뭐 해야 되냐면 감사행전 하셔야 돼요. 여러분, 감사는 감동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은 감사할 일을 주십니다. 번성하게 하고 존귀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